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 해당 영상은 이제 7월 16일 수요일 아침 관심 테마 브리핑이고, 자, 어제 이제 CPI 발표 나오고 뭐 미증시 조금은 아쉬운 움직임으로 마무리 짓기는 했습니다. 일단은 시가가 제일 고점이죠. 그 이후에 천천히 기술주는 그나마 이제 보합선 조금 양봉으로 버티기는 했는데, 다우산업 계속 좀 하락하고 S&P 하락하고, 그래도 미증시는 지금 상당히 강한 그런 모습을 아직은 신고가 위치에서 유지하고 있고, 일단 나스닥이 버틴 이유는 사실 엔비디아 하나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머지 대기업들 전체적으로 좀 하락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뭐 CPI 발표 나오기는 했는데 예상치보다는 상회, 그리고 이게 이제 뭐 영향을 얼마나 크게 미쳤는지는 뭐 데이터로 나오는 건 아니니까. 근데 어제 이제 발표 나오고서도 선물 자체는 좀 흐름 자체는 문제는 없었거든요. 오히려 발표 나오고 발표하기 전까지 좀 하락을 하다가 9시 반에 발표 나오고 상승을 했었어요. 그래서 뭐 CPI 때문이다 라고 그냥 콕 집기는 조금 애매하기는 한데, 그냥 뭐 이것저것 뭐 복합적으로, 그리고 이제 지수폭이 하락폭이 있더라도 엄청 크고 그러진 않다 보니까 뭐 상승 추세 자체에는 아직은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이제 뭐 봐야 되는 거는 관세, EU, 멕시코 이런 것들, 그리고 오히려 중국이랑은 관세 협상이 좀 잘 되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미국 국무, 트럼프, 시진핑 회담 가능성 크다 라고 언급했던 것도 있고, 베센트 미중 관세 휴전에 대해서 8월 12일 시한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무역협상 시한에 유연성 시사, 조금 협상이 안 되면은 중국 같은 경우에는 협상 시한을 뭐 더 늘리거나 조절할 수도 있다, 이런 느낌이고, 플러스 엔비디아 H20, H20 수출 규제 해제도 런던 회담 카드 중 하나다. 그래서 중국이랑은 오히려 뭔가 좀 얘기가 잘 오고 가고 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뒤에 EU랑 협상이 잘 되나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30개월 이상 미국 소고기 수입 제한 완화 검토, 요거는 뭐 이제 뒤에 혹시나 뭐 협상이 좀 잘 되나, 그 미국이랑 협상을 할 거면은 결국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는데 줄 거를 지금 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 줄 게 미국에서 원하는 것들은 계속 소고기, 그 다음에 알래스카 투자, 그 다음에 오늘 뭐 특징 뉴스로 갖다 그 단독 뉴스처럼 해가지고 알래스카 LNG 수입 늘려라 뭐 이런 내용도 있기는 하던데, 그거는 이제 그 알래스카에 투자하라랑 알래스카산 LNG를 수입 늘려라 이거랑은 또 달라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뭐 조금 아쉽지 않나 싶기는 한데, 뒤에 뭐 관세 협상 같은 거 나오면은 항상 자, 뭐 비트박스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뭐 동양철관 요거 정도만 계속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알래스카 LNG 투자는 분위기상 결국 좀 안 하려고 하는 건지 뉴스가 흘러나온 게 좀 없기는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어제 이제 CPI 발표 나왔고, 오늘은 이제 뭐 PPI 발표가 있겠죠. 근데 뭐 어제 CPI를 봤을 때는 뭐 크게 의미 있는 것 같지는 않고, 그 다음에 목요일 TSMC 실적, 두산에너빌리티 인사청문회 전사장, 다음 주는 소비 쿠폰 지급 시작. 자, 그 다음에 뒤에 뭐 7월 23일 AI 액션데이 이런 곳에서도 무언가 또 투자 이야기라던가 뭔가 지원책 이런 것들은 이제 좀 정책 측면으로 나오겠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업들 어디 어디 어디에서 투자를 한다, 요거 발표는 나왔고, 아마 액션데이 같은 경우에는 지원책 준비 중, 즉 정부 차원에서 지원을 어떻게 할 것인가 요런 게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미국 AI 전력 인프라에 127조 원 투자, 세계 선두 유지하겠다 해가지고 트럼프가 이제 뭐 100조 원대 대규모 투자 계획을 이제 발표한 그런 내용인데, 일단은 뭐 오늘 오후에 발표가 또 나온다고 해요. 이게 좀 애매해, 뭔가 좀 어중간하게 섞여 있는데, 트럼프가 그냥 딱 해가지고 발표한 건 아닌데, 발표하면서 오늘 오후에도 뭐 20개 기업 기술들 이런 거에서 뭐 투자 발표 예정이다. 그래가지고 뭐 데이터 센터, 에너지 인프라 구축, 그 다음에 뭐 AI 클라우드 업체, 거기서도 데이터 설립, 데이터 센터. 지금 보면은 결국 AI 쪽은 다 데이터 센터가 일단 메인이에요. 그리고 데이터 센터랑 자연스럽게 뭐 전력에 대한 뭐 변압 기기, 전력 기기, 배전 확대, 뭐 인프라 강화 이런 것들이 좀 엮이는데, 오늘 어떤 에너지원 공급 키워드는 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은 전력 요쪽이 조금 그나마 있지 않나. 그리고 7월 23일에는 과연 어떤 게 나오나 그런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거 외에는 지금 보면은 뭐 SMR 기금 설치 추진, 이런 내용도 있기는 해요. 여야 소형원전 전략 육성 초당적 특별법 낸다. 그래가지고 이게 좀 중요한 거는 이제 여당도 합쳐 있다라는 거겠죠. 기본적으로 이제 스탠스가 원전에 대해서는 이제 민주당은 조금 배제하거나 조금 거리를 두는 그런 분위기고, 국힘 측은 이제 원전에 대해서 뭐 좀 긍정적인 그런 부분이었는데, 어찌됐든 지금 시장에서는 여당이 가장 세잖아요. 대통령도 여당 출신, 그다음 아니 대통령도 여당 출신이 아니라 대통령 출신의 이제 여당이니까, 대통령이니까 여당이 같이 엮여 있죠. 그래가지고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이제 원전도 분명히 좀 거리를 두는 느낌보다는 뭔가 메인 정책으로 좀 같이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방향성의 전환, 이런 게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뭐 사직 완료 17일 인사청문회도 있고, 민주 국힘 의원들 공동 참여해가지고 핵심은 SMR 산업발전기금 설치 조항이다. 정부의 효율적 투자 재원 마련 취지. 정부도 긍정적이고 산업부 장관 후보자도 한국형 SMR 개발에서 경쟁력 고취하겠다라는 이전 발언. 그 다음에 GS에너지 SMR 전담 조직 개편, 미래전력 주도권 노린다. 그래서 요 정도가 좀 원전에 대해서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키워드들도 좀 계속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일단은 요것들 나온 거 봤을 때는 뭐 변압, 전선 요쪽은 그냥 신고가 주변에서 어슬렁 거리는 애들로 보면 됩니다. 일진전기, 산일전기, 현대일렉, 효성중공업, LS일렉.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중소형주들 요런 것들 왜 안 올라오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좀 거리감이 그 실적 기반 베이스로 움직이는 애들과 그 다음에 여기는 좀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애들이 껴있어요. 삼화전기, 뭐 재룡산업, 세명전기는 뭐 HVDC 키워드 계속 엮기는 하는데, 이쪽은 좀 이제 세력주 케이스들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랑 좀 구분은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 원전 쪽은 뭐 그냥 간단하게 두산에너빌리티랑 한국전력, 그리고 SMR 같은 경우에는 뭐 태웅, 그 다음에 우리기술, 요 정도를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기술이 최근에 이제 악재 나오면서 좀 내려왔는데 거기서 또 좀 버티기는 해요. 우리기술이랑 그 다음에 이제 뭐 태웅 같은 경우에는 좀 실적 개선 그런 기대감이 있어서 그런지 얘도 상당히 좀 잘 버티는 케이스이기는 하거든요. 바닥권 이제 이렇게 돌파 나오고 거기 위에서 좀 잘 버티는 이런 케이스이고, 한전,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거는 이제 뭐 수급 이어지면서 오늘도 좀 힘을 주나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메세라는 어제는 결국에 좀 주가가 뭐 마이너스까지 가진 않았는데 장전 갭 떴다가 이제 뭐 한 1%대 마무리 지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 다음에 애플 희토류 업체 MP 머티리얼스와 희토류 자석 구매 계약, 미국 공급망 강화. 자, 그래서 희토류 자석 같은 경우 키워드가 우리나라에서 미중 갈등 보면은 보통 노바텍 이런 것들이 좀 엮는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노바텍이랑 희토류 자석 뭔가 하나가 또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희토류 자석에서 좀 대장격으로 반짝반짝했던 게 이제 노바텍으로 좀 기억은 납니다. 그리고 그거 외에 이제 유니온 시리즈 이런 것들이 이제 뭐 희토류 이 키워드를 좀 갖다 붙이는지, 자, 그리고 한미관세 협상 키 조선업 미국령 건조 제외 조치도 논의 해가지고, 조선 같은 경우에는 뭐 결국 뒤에 이런 뭐 규제 적용 풀리나 이런 것들은 이제 임팩트 있는 재료로 작용을 할 수는 있는데, 지금은 실적 기대감 그게 이제 그냥 계속 녹아있는 그런 움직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조선 쪽에서는 삼성중공업이 확실히 좀 상대적으로 이번 턴에는 또 좀 센 흐름인 것 같습니다. 미포조선 같은 경우 신고가 돌파하고 슈팅도 시원시원하게 좀 나오기는 했죠. 그래가지고 한국조선해양도 그렇고 얘네들보다는 최근에는 또 삼성중공업의 움직임 자체 측면에서는 조금 더 뚜렷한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다음에 어제 이제 crypto 관련해가지고 규제 핵심 법안 3건 상정 이번 주. 근데 그게 트럼프 암호자산 규제 법안 의회 통과 실패, 요게 좀 있었습니다. 공화당의 이제 반란 이렇게 해가지고 뭐 당연히 트럼프는 이제 좀 성을 냈겠죠. 화를 내고 그거에 대해서 뭐 오늘 또 재부결 이렇게 좀 들어간다고 하는데, 일단은 뭐 비트코인이 뭐 요것 때문에 밀렸는지는 모르지만 근데 하락폭이 또 크지도 않아요. 1억 6천을 그냥 위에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거의 뭐 1억 6,600, 700 하면은 뭐 한 3, 4% 정도 빠진 건데, 일단은 재부결하고 하면은 뭐 나중에 조금 수정할지 모르지만 결국 좀 통과는 하겠죠. 트럼프 Happy Crypto Week 해가지고 더 많은 법안 통과되도록 노력하겠다. 근데 뒤에 또 CNBC에서 나오네요. 오늘 재부결 다시 표결은 안 한다 라고 나오기는 했네요. 이후에 다시 보고를 할 건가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뒤에 눌림 구간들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이쪽은 또 뒤에 나올 수 있는 부분 재료에 대해서 우리나라 정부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좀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그런 것들이랑 또 뒤에 엮어서 움직여 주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그래서 그냥 보낼 것보다는 좀 눌림 공략할 수 있는 테마인 것 같고, 상법 개정안은 뭐 좀 계속 진행되면서 뒤에 하반기에도 관련 주들 움직임 좀 천천히라도 계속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원익부터 해가지고 좀 뭐 효성, 한화, 그 다음 뭐 SK, 코오롱 이런 것도 움직임이 지금 멈추지는 않았거든요. 추세는 좀 계속 전체적으로 왔다 이 차트를 이렇게 쭉 굴려보는 이유가 얘네들 전체적인 흐름이 어떤가 보는 거예요. 그냥 딱 한 종목만 콕 집어가지고 아, 이 종목 상승한다 이게 아니라 전체적인 흐름이 상대적으로 좀 잘 버티나 혹은 상승 추세로 돌렸나, 뭐 강하게 움직임이 좀 아직 살아있나 이런 것들 보는 건데, 이런 법안 개정 이런 것들이 지금 저 기업들한테 분명히 좀 영향을 계속 주고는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정부 1호 공약 AI 3대 강국 추진, 뭐 요거는 좀 언제 나오나. <laughs> 일단 아마 장관직들 좀 마무리 되고서 그 이후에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서 RE100 산단 조성 속도 낸다. 요거는 이제 뭐 연내 좀 뭔가 좀 진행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정기국회 통과는 또 뭐 한 9월 요때쯤을 목표로 한다고는 합니다. 그래서 RE100 산단 요거는 이제 태양광 위주로 좀 보면 되겠죠. 그래가지고 뭐 풍력 쪽도 엮일 수 있기는 한데, 어제 구글이 데이터 센터 그거 때문에 수력발전소 투자 뭐 요것도 있거든요. 근데 수력발전소 관련주는 없어가지고 제가 좀 설명을 안 드리는 거고, 엄청 뭐 시장에서 테마성으로 메인으로 부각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서 그냥 그 신재생 쪽은 태양광, 한화솔루션, 얘도 지금 묘하게 좀 버티기는 하는데, 미국 시장에서 이제 태양광 그런 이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뭐 규제라던가 혹은 세금 혜택, 세제 혜택 이런 거를 좀 줄이니까 그것 때문에 뭐 출렁출렁 계속 하지만 상대적으로 조금 또 정부 차원에서 이제 뭐 정책 기다리는 흐름인 거는 같아요. 이게 저점을 또 천천히 올라가고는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 있고, 어제 로보티즈는 오후장에 좀 강했죠. 오픈 AI의 휴머노이드 로봇 공급한다. 그래가지고 올해 4분기에는 요 AI 워커 공급하기 위해서 뭐 논의 중인 것으로 파악됐다. AI 워커를 좀 선보일 계획이고, 그래가지고 이런 건 뒤에 뭐 계약 체결 이런 것들로 좀 직접적으로 나오나 또 다시 재료가 부각될 수 있는 부분이고, NAVER 같은 경우에 한국 휴머노이드 미국 중국 맞설 경쟁력은, 그래서 NAVER는 미국 MIT랑 협업을 했고 이족보행 로봇 개발 이번 달에 뭐 1784 테스트한다 이런 것들. 자, 그래서 뭐 로봇 키워드는 어제 이제 로보티즈가 좀 개별적으로 강했습니다. 단독 뉴스이긴 했는데 오픈 AI의 공급 키워드 있다 보니까 뭐 30%를 그냥 쑥 하고 시원하게 좀 땡겨 올렸어요. 그래서 요런 로보티즈의 움직임, 그리고 얘가 오늘 실시간 상위권에서 좀 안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뭐 좀 힘을 또 주려고 하는 건지, 일단은 얘는 좀 중요하게 생각할 부분은 8,500원 요런 자리는 좀 버텨야 되지 않나. 요거는 이제 좀 단발성 뉴스이기는 한데 그래도 그냥 임팩트 때문에 AI, 오픈 AI에 이제 뭐 공급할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 자, 그래서 요것들 말고서 어제 이제 반도체가 좀 세기는 했는데, 미래반도체가 어제 그냥 넥스트레이드 구간에서 이미 많이 오르기는 했습니다. 엔비디아가 뭐 선제적으로 주가가 상승을 하다 보니까 넥스트레이드에서 뭐 7% 상승을 좀 만들어내기는 했어요. 그래도 오늘 뭐 하이닉스, 삼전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엔비디아 움직임이랑 좀 연동되면서 좀 더 힘주나 그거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거 외에는 이제 좀 개별주 느낌이죠. 일단은 원전주들, 원전이랑 그다음에 이제 개별주 로보티즈, 그다음에 풍산도 실적 키워드로 갔다가 신고가 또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좀 개별주들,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쪽은 어제 미국장은 조금 아쉽기는 했는데 뭐 저거 말고서 그냥 우리나라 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신고가 try 하려고 올라오는 기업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바이오 쪽도 계속 좀 눈에 둬야 되는, 그거 외에는 이제 뭐 실적 기대감 있는 뭐 화장품, 조선, 방산, 그 다음에 이제 뭐 신규 상장 2개 뭐 반짝반짝하고 뭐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뭔가 개별 뉴스 붙이거나 하면은 그럴 때 좀 볼 것 같고, 그거 외에는 그냥 실적 기대치로 좀 움직이는 그런 종목들, 그 다음에 이제 뭐 개별 뉴스 붙이고 신고가 주변에서 어슬렁 거리는 종목들 위주로 오늘도 체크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자, 영상 항상 좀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